가자. 뭐 0층에 뭐 딱히 없는 것 같거든요. 예. 뒤돌아. 없어? 아. 찾아봅시다. 문도 아니고 도도 아니고 뭐냐? 아까 창가를 안 봤거든요. 창가인가? 아닌데? 아, 이건가 보다. 아싸, 갑시다. 아, 아저씨 보지 말고 가랬지 이거. 알겠습니다. 이제 패턴을 외워버린 거다. 백. 백. 근데 거의 즉각적인 이상현상 아니고서는 그냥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. 뭔데? 나 높아. 아, 이거 기다려야 돼. 하고 너무 두들기는데요. 그런지 말던지. <laughs> 아까 저거 여니까 왜 모르는 사람들이 자꾸 막 더듬더라고. 기분 나빴어.
갑시다.
아, 뭐 있나? 아, 아저씨 또, 이 아저씨 나한테 꼭 그러더라? 한국에 정이 없어. 괜찮을 것 같아.
갑시다. 갑시다. 봅시다. 뭐가 없는데? 갑시다.
한국인의 정이라고요? 머키는 성계인이라서 그런 거 몰라. <laughs> 오늘에서부터 저의 아이덴티티는 확고해졌습니다. 성계는 그런 거 몰라.
갑시다.
아, 저거랑 안 돼. 손이랑 안 걸으면 될 것 같거든요. 하고 있었는데 제가 기다리니까 안 잡았어.
어머, 보자. 살짝 좀 예쁘던데?
뭐 있나요? 왠지 자극하면 안 될 것 같아. 5층. 해봅시다. 이게 뭔가 지시하거나 일부러 찾거나 이상한 상황 아니면 그냥 가면 될 것 같거든요. 아, 나 그 여자 나오는 게 제일 싫어. 손톱에 떼낀 거 봐라. 문 닫을 때까지 기다려보겠습니다. 천천히 갈게요. 아, 이번에 좀 여러 군데 뒤져보시고. 꺼리 나와. 그전이랑 다르죠? 그치?
머키 달려. 달려. 달려.
벌써 6층입니다. 맞아. 와, 이거 무조건 건너야 돼, 건너야 돼, 건너야 돼, 건너야 돼.
문 열어, 문 열어.
몇 층? 7층. 이것만 실수 안 하면 된다. 오케이. 이제 한 번 하고 나면은 쉽다. 아, 나 이거는 영상 클립으로 쓸 수 있겠다. 선생님, 저, 네. 여기지. 아저씨! 으아! 이제 8층이거든요? 나 아까 게임이 더 무서웠다. 네. 네. 없는 것 같은데?
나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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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8층.
아, 뭐지? 오. 홈룩백. 오케이. 뒤돌아보지 않습니다. 너무 잘하니까 재미없네요. 고맙습니다. <laughs> 문 열어! 문 열어. 뭐 기다릴 거야. 아, 근데 아까처럼 무서운 거 아니야?
뭔데?
가자. 그레이트 나왔으면 이제 끝나는 거 아니야. 근데 아까 나를 4층에 보냈겠다.